또 만났네요. 처음으로요?
여덟 번째 퀘스트는 모든 용병이 생존한 상태로 영웅 난이도 눈사태 잡기입니다. 여덟 번째 퀘스트 치고는 너무 쉽다 생각해 용병 셋으로만 팀을 꾸려 자발적으로 난이도를 높여봤습니다. 사실 인원이 적은 만큼 좋은 보물을 얻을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화염덱의 성장 상태가 양호하시면 이번 퀘스트를 저와 같은 방식으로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염덱을 사용하는 이유는 눈사태와 함께 등장하는 얼음 광전사가 정령들에게 화염 약점을 무려 20만큼이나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우박정령이 살아있다면 패시브 효과 덕에 눈사태가 빙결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발린다가 우박정령을 포커싱해야 눈사태를 빙결시켜 생존할 수 있습니다. 요그사론 이벤트가 끝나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양한 조합을 시도하기보다는 일단 끝내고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퀘스트의 보상은 요그사론의 동전 100개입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